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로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리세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더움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함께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비유는 무리들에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이런 농사법이 있겠나 그렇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농사법에도 보리파종은 이와 같습니다. 흙뿌리기 방식이라고 그래요. 씨를 갖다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다 보니까 어떤 거는 길가에, 어떤 거는 돌짝밭에, 어떤 것은 가시덤불에 떨어질 수도 있겠죠. 네, 흙 뿌리기 방식으로 하는 씨앗 파종법에 대해서 보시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요, 새가 와서 먹어버리겠죠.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은요, 굉장히 흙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금방 싹이 나오지만은 물이 없어가지고 말라 죽겠죠. 그렇게 견디지 못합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은요, 자라납니다. 자라나서 꽃도 피워요. 그런데 타작을 하고 보면 쭉정이만 있어요. 여, 열매가 없어요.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농부의 자식이잖아요. 이걸 잘, 제일 안타까운 것 같아요. 다 자라서 꽃까지 피웠는데 추수할 때 딱 펴보면 쭉정이만 있는 거야. 열매가 없단 말이죠. 신앙생활을 하는데 열매가 없다. 참 안타까운 거죠. 안타깝다. 신앙생활하면 우리도 열매를 맺어야 될 텐데 열매가 없는 신앙은 참 안타까운 것이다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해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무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에게 너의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네 마음밭이 옥토밭이 되어야 씨앗이 들어오면 네 그 옥토밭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자라난다는 거예요. 근데 네 마음밭이 길가에 밭이면 아무리 좋은 씨앗을 갖다 뿌려도 그 자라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좋은 비싼 씨앗을 뿌려도 돌짝밭에다 뿌리면 자랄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뭐 이게 특용작물이라 할지라도 이 가시덤불에다 심으면 추수를 제대로 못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너희의 마음밭을 옥토밭으로 만들어. 너희 마음을 옥토밭으로 만들어서 너희가 그 복음의 씨를 받아들이면 너로, 너 안에서 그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자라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내 마음이 중요해요. 내 마음의 밭을 옥토밭으로 만들고 그 옥토밭에 여러분이 복음의 씨를 받아들여서 여러분 안에서 그 복음의 씨앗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십 절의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이 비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풀어서 설명을 하는데요. 좀 달라요. 여러분들이 자세히 다른 거를 봐야 되는데요. 분명히 이 해석인데 풀어서 설명하는 얘기인데 제자들에게 풀어서 설명하는 면서 강조하는 거는 옥토가 아니에요. 옥토가 아니라 씨를 강조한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는 뭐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하시느냐, 해석을 해주시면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씨를 뿌리다 보면 손실이 있다는 거죠. 네, 흙 뿌리다 보니까, 그죠? 흙 뿌리잖아요. 흙 뿌리다 보니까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밭에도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농부는 어떻게 해요? 분명히 흙 뿌리다 보면 손실이 생기는 걸 알면서도 뿌리잖아요. 네. 뭐 길가에 떨어진 게 보인다니까 뿌려보시면. <laughs> 네, 우리 저기 골을 만들고 하잖아요. 골을 뿌려보세요. 어디로 떨어지겠어요? 골에 떨어진단 말이에요. 어, 골에 떨어지는 거는 추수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스라엘 굳이 안 가고 우리나라의 농사법을 봐도 흙 뿌리다 보면 어떤 거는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어떤 건 골에 떨어지기도 하고, 골에 떨어지는 거는 사람이 밟고 지나가니까 어떻게 추수를 하겠어요. 손실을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농부는 그걸 포기하지 않아요. 손실 때문에. 농부는 어떻게 해요? 그래도 뿌리잖아요. 왜?
이 중에 다수가 어디 떨어질 거니까? 옥도밭에 떨어질 거니까. 분명히 내가 여기서 뿌리면 뭐를 할 거니까? 추수를 할 것을 나는 믿으니까 농부는 뿌린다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해주시면서 해석하면서 제자들에게 들려주고자 하시는 말씀은 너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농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손실을 아까워해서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길가에 떨어진다, 골에 떨어진다, 가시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말고 뿌리는 자가 되라. 뿌리는 제자가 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요한 때부터 침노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라는 누가 들어가는 거예요? 침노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열매는 누가 맺어요? 씨 뿌리는 사람이 거두는 거예요. 많이 뿌리는 농부가 많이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많이 뿌리는 그런 요한의 제자, 침노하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